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늘 풍성한 교회 10월 첫째 날에 월삭 예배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기도할 수 있고 예배할 수 있고 찬양할 수 있는 은혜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세상은 빨리 돌아가며 마음을 어지럽게 하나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말씀으로 다시 한번 정돈하며 10월 첫째 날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있는 이 교회를 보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그런 교회가 되어지도록 하나님의 손에 10월 한 달을 맡기며 예배하며 시작합니다. 시작을 잘 하게 하시고 첫 단추를 잘 깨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찾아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하는 교회, 가장 복 있는 교회가 되어지도록 축복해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주님만 영광 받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양합니다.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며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얻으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거룩하신 주의 이름 너의 방패 삼아라. 환난 시험 당할 때에 주께 기도드려라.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존귀하신 주의 이름 우리 기쁨 되도다. 주의 품에 안길 때에 기뻐 찬송 부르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우리 갈 길 다간 후에 보좌 앞에 나아가 왕의 왕께 경배하며 면류관을 드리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 늘풍성한 교회에 10월 첫째 날 월삭 예배로 하나님 앞에 있는 교회, 말씀 앞에 있는 교회, 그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내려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갔던 믿음의 사람 아브라함처럼 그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계속 보아왔습니다. 여전히 남을 흉내내고 견본 인생이 되어져서, 그리고 복사본 인생이 되어져서, 그리고 남을 흉내내면서 그것을 따라가려고, 우리나라 속담에 뱁새가 황새를 쫓아가려면 가랑이가 찢어진다라는 우스운 이야기도 있습니다. 나는 그냥 나입니다. 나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뜻을 잘 알게 되면 다른 사람을 흉내내는 것이 아니고 복사본 인생이 아니고 견본 인생이 아니고 남에게 보여주려고 살아내는 사람들이 의외로 굉장히 많습니다. 남에게 보여주려고 하면 자꾸만 덕지덕지 붙여야 되죠. 포장을 해야 되죠. 그러면 그 인생이 얼마나 곤고하겠습니까? 불행한 인생이죠. 복사본 인생은 남을 흉내내는 자신의 모습은 전혀 없는 그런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더라는 거예요. 피곤한 인생이 되고 싶습니까? 불행한 인생이 되고 싶습니까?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로 당당한 인생이 되고 싶습니까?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주심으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가 당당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죠. 영접하는 자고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라고 정확하게 요한복음 1장 12절에 말씀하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영접하고 말씀을 영접하고 말씀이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면 그 인생은 그때부터 당당한 인생이 되어질 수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기적의 주인공 삼으시려고, 축복의 주인공 삼으시려고, 그리고 간증의 주인공 삼으시려고 한 사람 한 사람을 어디서 불렀어요? 세상에 살고 있는 우리들을 불러내셔서 예수님으로 인해서 인생이 180도 바뀌는, 정말 천지 차이 나는 그 인생에 들어갈 수 있도록 예수님으로 인해서 다시 시작할 수 있도록 만드셨다라는 거예요. 모두가 다 간증의 주인공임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어떤 인생을 살아가야 된다는 것을 모르기 때문에 남을 흉내내고 남을 따라하고 따라하다 보면 어느샌가 그렇게 살게 되지요. 그렇기 때문에 믿음의 롤 모델이 있는가? 내가 믿음의 롤 모델로 아브라함을 붙잡고 아브라함이 살아갔던 그 길대로 가다 보면 어느샌가 나도 믿음의 사람, 결단할 수 있는 데까지 가서 결단하고 양쪽으로 나뉘어질 때 믿음을 따라 말씀을 따라 결단해내는 그 용기가 있을 때에 이제 믿음의 길로 한 걸음 한 걸음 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가다 보면 기적의 주인공이 되고 간증의 주인공이 되고 축복의 주인공이 될 수 있죠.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가다가 뭘 합니까? 중도에 포기를 하죠. 오늘은 한 사람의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20대 중반의 사람이 낡은 트럭 한 대를 끌고 미군 영내 청소를 하청받아 사업을 시작하게 됩니다. 이 사람은 그 나오는 것을 가지고 뭘 해요? 청소를 거기를 깨끗하게 만들어주는 그 사업을 이제 시작을 하게 되었는데 어느 날 운전을 하게 됐어요. 운전하는 일을 맡아서 어느 날 물건을 실어서 인천에서 서울로 돌아가는 길에 길가에 외국 여성 한 사람이 차가 고장이 나서 쩔쩔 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차를 세워놓고 난감한 표정을 짓고 있는 그 여인을 그냥 지나치려다가 그 사정을 왜 그렇습니까? 라고 가서 사정을 들어보니까 고장이 나서 서 있는데 이 사람이 할 수 있는 것이 그것을 고쳐줄 수 있는 재능이 그에게 있었던 거예요. 1시간 30분이라는 시간을 남들은 5분을 빨리 달려가기 위해서라도 막 가속을 하면서 가고 있는데 이 사람은 자신의 시간 중에서 다 고치고 나니까 1시간 30분이 소요가 됐습니다. 다른 사람을 위한 시간을 쓰게 됐죠. 그래서 그 차를 고쳐주고 고맙다고 인사를 거듭거듭 하면서 많은 돈을 주는 그 여인의 돈을 뿌리치고 대한민국 사람들은 이 정도의 친절은 베풀 수 있습니다 라고 그 여인에게 말한 다음에 이제 가려고 하는데 그 여인이 주소라도 너무 고마우니까 주소라도 가르쳐달라.
주소라도 가르쳐달라고 요청을 하니까 이제 이 사업가가 가르쳐주죠. 자신의 주소를 가르쳐주고 이제 갑니다. 자신의 볼일을 보러 가죠. 갔는데 그 다음 날에 그 여인이 남편과 함께 찾아온 거예요. 집을. 우리가 수없이 만나고 헤어지는 그 관계 속에서 내가 누군가에게 친절을 베풀었다 그러면 그것을 베풀었는 걸로 끝나지 않는다는 것을 오늘 또 알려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성경에서도 보면 심으면 거두는 법칙. 이것은 영적인 것도 마찬가지예요. 기도를 심어야 되죠. 기도를 하나님의 뜻을 찾기 위해서는 많은 시간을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뜻이 이것인가 저것인가를 묻는 시간을 하나님 앞에 심어야 응답이라는 것을 거둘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예배를 심습니까? 예배는 하나님과 교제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반드시 하나님 앞에 심어야 되는 거예요. 예배는 하나님의 은혜가 감사해서 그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이 이렇게 해주셔서 이렇게 180도 바뀐 인생으로 천국을 향해서 갈 수 있는 길, 그 길을 열어놓으시고 예수님으로 그 길을 열어놓으시고 그 예수님을 믿는 것, 그 마음의 결단을 내가 했기 때문에 예수님이 가는 발자취를 따라가면 우리는 쉬운 인생을 살게 된다는 거예요. 결단까지가 어렵죠. 믿음의 결단이 매 순간 필요한데 그 믿음의 결단이 내가 내 마음에 확실하게 확증이 되어지면 그때부터는 우선순위가 정확하게 정해진다라는 거예요. 자, 이제 남편이 그 남편하고 찾아왔어요. 주소를 알려달랐는데 그 주소를 가지고 남편과 찾아와서 그 남편이 누구였냐면 주한미군 사성장군 최고 책임자인 미팔군 사령관이었습니다. 우리는 겉에 보여지는 것을 보고 나서는 할 수 있지만 그냥 길가에 여성이 차가 고장이 나서 그것을 가지고 쩔쩔매는 것을 보고 그 뒤에 아무런 배경도 모르면서 고쳐준다는 것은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런데 이 사업가는 자신이 할 수 있는 재능을 가지고 친절을 베풀었는데, 자, 이 남편하고 같이 온 그 여인에게 친절을 베풀었던 이 사업가가 또 남편하고 와서 돈을 주려고 하는 거예요. 돈을 주려고 하니까 이 사업가가 받지 않았습니다.
저에게 꼭 필요한 것으로 만약에 주시려면 저에게 이렇게 명분 없는 돈 말고 저에게 저를 도와주려면 명분 있는 것을 도와주시오 라고 이제 요청을 하게 됩니다. 돈은 받지 않겠습니다. 나를 도와주시려거든 내게 명분 있게 도와주십시오 라고 말해요. 나는 운전사인데 미팔군에서 나오는 폐차를 내게 주면 그것을 수리하고 사업을 할 수 있도록 그 폐차 인수권을 나에게 달라라고 요구를 합니다. 사령관으로서는 그것은 아무것도 아니었죠. 얼마든지 줄 수 있는 거였죠. 고물로 처리하는 배차를 주는 건 특혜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만들어진 기업이 오늘날의 대한항공이라는 거예요. 오늘날의 한진그룹이 이렇게 우연한 인연에서 시작이 되었어요. 지나가면 스쳐 지나갈 수도 있는 그 인연 속에 친절을 베풀었던 그 한 사람의 수고, 1시간 30분이라는 그 수고의 대가가 엄청났던 거죠. 이것이 누구 이야기냐면 조중훈 회장의 실화입니다. 좋은 인맥을 만들어야 되죠. 내가 먼저 좋은 인맥을 만들려면 내가 먼저 누군가에게 베풀어야 돼요. 던지는 것이 아니고 베풀어야 되는 거예요. 내가 누군가에게 던져주고 있습니까? 그것은 던지는 것으로 끝나요. 내가 베풀면 반드시 돌아온다는 거예요. 심어야 거두는 법칙이 여기서도 드러나게 되죠. 말씀이 아니지만 우리가 밖에서 살아나갈 때도 내가 베푼 친절, 내가 진심으로 그가 필요한 것을 채워줬을 때에 나에게 어떤 것이 돌아올지 아무도 모른다는 거예요. 자, 오늘 기적의 주인공이 됐습니다. 하나님을 믿어서 그런 건 아니지만 인생을 살아가다가 친절을 베풀고 내가 가진 것을 나누었을 때 그것은 반드시 나에게 좋은 것으로 돌아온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믿는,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그것을 행했을 때 예수님의 이름으로 행하는 것은 소자에게 냉수 한 그릇을 떠다 줘도 상을 잃지 않으리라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 이름으로 행하는 그것, 믿음으로 행하는 그것, 10월 한 달에는 믿음으로 냉수 한 그릇을, 밥 한 그릇을 사주더라도 믿음으로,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그것을 공개해서 기억이 되는, 어느 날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꾸어주는 것이니 여호와께서 갚아주시리라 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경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자꾸만 되돌아보면 어느 날 풍성하게 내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와 있는 것을 알 수 있죠. 그 들어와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내 것으로 만들어서 그것을 나눌 때에 풍성한 열매를 거두게 하시는 하나님을 간증하는 간증의 주인공이요. 그것을 경험해 봐야 내가 하나님을 조금 더 알아간다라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30분이라는 시간의 예배 속에서 많은 이야기들이 나오지만 그 많이 나오는 이야기들 중에 정말 진짜 무엇을 말하고 있는가를 핵심을 놓치고 그 자리에 앉았다 가는 경우가 너무나 많더라는 거예요. 연속극을 봐도 마찬가지입니다. 드라마를 볼 때도 그것을 어떻게 놓쳤는지를 어떻게 알 수 있냐면 드라마는 재방송을 해줘요. 우리 인생은 재방송이 없죠. 그렇지만 드라마는 재방송이라는 것을 해주면서 재방송을 보게 될 때 저기에 저런 이야기가 있었어? 라고 할 때가 있단 말이에요. 드라마를 재밌게 보는데 다 그냥 이렇게 흘러가게 보지요. 그렇게 보던 습관이 교회 안에 와서 말씀도 그렇게 그냥 흘러가게 만든다라는 거예요. 지금 말하고자 하는 핵심이 무엇인가? 나에게 있는 것을 가지고 나에게 있는 시간, 1시간 30분이라는 시간을 심었을 때에 그것은 나에게 그것을 바라고 그것을 한 건 아니지만 거기에 대한 대가가 반드시 따라온다는 것을 오늘 이야기하고 있어요. 20대의 한 청년이 그냥 얼마나 빨리 가고 싶겠습니까? 그런데 잠깐 멈춰서 어떤 사연인지를 물어보고 차가 고장났으니까 만약에 차를 못 고치는 사람 같으면 그것을 고쳐주지 않죠. 못 고치죠. 할 수 없는데 어떻게 고칩니까? 그런데 그것을 할 수 있는 재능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 친절을 베풀었는데 그것이 나에게 곱하기 100 해서 돌아왔죠. 이것은 1945년도의 이야기예요. 이렇게 살아있는 직접 체험했던 것들은 우리들에게 어떤 영향력을 주고 있습니까? 내가 살아온 인생이 어느 날 내가 죽고 난 다음에 시간이 많이 간 다음에 어떤 사람에게 영향력을 줄 수 있다 그러면 지금 잘 살아야 되겠죠. 지금 잘 살아내고 내가 누군가에게 어떤 동기를 부여해 줄 수 있는 그런 삶을 산다 그러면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 앞에 열심히 시간을 드리고 예배하고 기도의 시간을 드리고 찬송의 시간을 드리고 그러고 났는데 어느 순간에 나에게 이런 기회, 모든 사람의 기회는 다 주어져요. 다만 그 기회를 잡지 못할 뿐이죠. 그 기회를 잡는 사람은 이렇게 지금은 그 대한항공의 비행기가 너무 많죠. 그런 것처럼 어느 한 사람의 시작으로 인해서 그것이 점점 점점 증가를 하죠. 우리의 믿음도 이렇게 점점 증가해서 믿음의 명문 가문을 나 한 사람으로 시작해서 누군가 시작해야 되죠. 그 가정에서 그 가문에서 누군가는 아브라함처럼 믿음으로 시작을 해놔야 믿음의 열매가 나중에 점점 점점 풍성하게 맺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내 한 사람이 수고하고 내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시간을 드리고 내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밤이 맞도록 기도하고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다 보면 믿음의 씨앗이 그 사람으로부터 시작해서 심어졌기에 이제 풍성하게 맺을 때가 반드시 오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인연도 소중하게 생각해야 되죠. 어저께 이제 화요 집회에서는 우리 교회에 있던 청년이 장가를 안 갔으니까 청년이에요. 그 청년이 나가서 다른 곳에 가서 이제 신학을 시작했다고 어저께 와서 얘기를 하면서 가끔 가다가 와요. 와서 뭘 하냐면 목사님이 저에게 얼마나 잘해주셨는지 압니다. 그리고 최고의 것으로 식사 대접을 해요. 목사님 드시고 싶은 것을 드시지요. 이러면서 좋은 것으로 접대하려고 하는 그 모습을 보면 아, 여기에서 가르쳤던 것이 헛된 것이 아니라는 것을 또 그 청년을 통해서 알게 됩니다. 이제 그는 밖에 나가서 보니까 귀한 것을 깨닫고 이제 후원자로 섰어요. 한 달에 한 번씩 후원하는 화요 힐링 치유집회에 후원자로 서서 예, 기도가 얼마나 중요하다는 것을 그가 이제 깨달았어요. 그래서 잘 배우고 학교에 가서도 잘 배우고 잘 듣고 그리고 말하는 훈련도 하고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해주면서 고맙다고 표현을 제가 해주죠. 잘 배우고 하나님 앞에 그리고 목적이 분명하게 정해져야 됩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죠. 제가 할 수 있는 거에서는 기도해주고 할 수 있는 말은 해주고 그 다음에 나머지 부분들은 본인이 노력해야 되는 거죠. 이렇게 시간이 그냥 왔다가 그냥 흘러간 것 같은데 시간이 지나서 보니까 돌아와서 그 은혜를 고맙다고 인사하는 사람도 있고 또 형편이 안 돼서 고맙다고 못할 수도 있고 연락을 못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관계는요, 인연은요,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어진 그 만남 속에 그 관계는 아름다워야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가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거예요. 아직도 짝대기 신앙으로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 이루어져서 서로 사랑이 이루어지면 거기에 하나님의 아름다운 간증이 그때부터 써지기 시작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앞에 심어둔 어떤 것들도 헛되게 만들지 않으시고 다 갚아주시는 하나님. 저는 그 갚아주시는 하나님을 지금까지 경험하면서 그 하나님의 은혜를, 갚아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내 것으로 in my pocket이 아니라 그것을 가지고 또 나누는 사역을 했더니 하나님께서 더 풍성하게 만들어주셔서 2025년도 8월달, 9월달, 10월달 넉넉하게 나눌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많이 축복해 주셨어요. 돈이 축복이 아니죠. 마음이 부자인 것, 마음속에 그 어떤 것들도 세상의 욕심이 들어오지 않으면 그것은 축복이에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샬롬으로 그 복을 그 마음 가득 행복한 것, 예수님 때문에 행복하죠. 나는 행복해요. 나는 행복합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그 마음 상태가 되면 주님 앞에 주님 때문에 행복한 거잖아요. 세상에 주는 어떤 기쁨도 이것은 뺏어갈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주님이 주셨기 때문에 그 죄사함의 은총을 놓치고 싶지 않은 그것만 잘 지켜내면, 무릇 지킬 만한 것 중에 내 마음의 생각을 잘 지켜라. 생명의 근원 이에서 남이니라. 성경은 우리들에게 이렇게 말하죠. 마음을 잘 지키세요. 그 마음속에 무엇이 있느냐에 따라서 10월 한 달, 오늘 첫날이지만 10월 한 달에 하나님이 주시는 것, 그것을 부지런히 채워서 나에게 생수, 나에게 생수 주시는 생명의 말씀을 주시는 그 하나님 앞에서 생명의 말씀을 부지런히 받아들여서 그 마음에다 가득히 채우면 나는 행복해요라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겠죠. 그러면 되지요. 그거면 되지요. 우리에게 허락되어진 많은 인연, 하나님이 만나게 하시는 사람들 기도하고 만나야 됩니다. 만남의 축복을 달라고 기도하고 만남을 소홀히 하지 않고 만남을 귀하게 여기다 보면 그 귀한 만남이 어느샌가 자라서 엄청난 인맥의 복을 우리들에게 만남의 축복, 인권의 복을 주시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 허름한 옷을 입었다 그래서, 그리고 부자라고 해서 부자가 계속 부자일 것 같죠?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인 재물도 훅 불어버리면 아무것도 아니라고 말했어요. 하나님을 가득히 담은 그 하나님을 담는 그릇이 만들어져서 하나님을 놓치지 않는 10월 한 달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한 사람의 그 시간 그리고 수고, 배려, 그것을 성경은 아니지만 이렇게 심는 법칙을 통해서 진심으로 그것을 섬겼을 때 그것이 헛되게 돌아오지 않는다는 것을 한 사람의 이야기를 간증했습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닮고 말씀을 담고 그 말씀으로 영혼들을 섬겨서 영혼들에게 이런 열매들이 맺힐 수 있도록 하나님 이 시간이 이렇게 들으시는 시간에 우리가 어떤 동기부여가 되어져서 영혼들을 거두는 그 자리에, 영혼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그 자리에서 그 통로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우리에게 하나님 말씀하시고 10월 한 달에 영혼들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그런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어떠한 결단이 있는 오늘 하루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 베푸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찾고 두드려서 하나님을 거룩히, 그리고 나에게 필요한 일용할 양식을 구하고 가장 중요한 성령을 구하는 자들이 모두 되어지도록 이 10월 한 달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리오니 주님만 영광 받으시고 말씀으로 출발해서 말씀으로 끝맺음하는, 기도로 시작해서 기도로 끝내는 그 한 달이 되어지도록 아버지 은혜 내려 주옵소서. 이제 다음 주에는 명절입니다. 하나님, 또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제사드리며 하나님이 아닌 어떤 조상을 경배하고 죽은 귀신들에게 절하는 것, 하나님이 결코 기뻐하지 않지만 아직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그곳에 가서 기도함으로 그 우상을 섬기던 가정에 이제 주인이 바뀌는 놀라운 기적이 각 가정에 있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의 사람들로 모두가 세워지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가장 큰 기적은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기적의 주인공입니다. 그 기적의 주인공으로 이제 축복을 향해서 달려갈 때에 가장 귀한 것을 받을 수 있는 그릇으로 준비되어져서 간증하는 2025년도 12월 달이 되어지도록 은혜 내리워 주옵소서. 10월 한 달 주님 앞에 시간과 그리고 나의 마음을 드리오니 주님께서 받으시고 한량없는 주님의 은혜가 가득히 가득히 부어지는 늘 풍성한 교회의 모든 권속이 되어지도록 하나님께서 불꽃 같은 눈동자로 아버지 지켜 보호하여 주시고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눈동자같이 지키는 그러한 믿음으로 서는 자들이 되어지도록 은혜 내리워 주옵소서. 한 사람 한 사람 기억하시고 예배드리는 이 시간 하나님이 가장 기쁘게 받으신다는 것을 알 수 있는 지혜를 이 시간 각 심령에게 부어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안수하셔서 이제 다시는 다른 것들이 들어오지 못하는 하나님만, 오로지 하나님만 예배하는 각 심령들이 되어지도록 하나님께서 마음을 지킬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한 날의 시간, 한 달의 시간을 하나님 앞에 의탁하오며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